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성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제가 여쭤보고 싶은 분은요.
네.
혹시 레고랜드 사태라고 들어보셨나요?
살짝 들었어요.
요게 이제 조금만 잘못하면은 제2의 IMF 사태로까지 이제 번져질 수 있다.
음, 네. 음, 음, 음,
뭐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쭤보고 싶은 분은 이 사태의 결정적인 이제 시작이 된 분, 바로 김진태 강원도지사에 대해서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음. 네네.
과연 이분 그냥 순수하게 어떤 분인지, 네, 사주를 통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순수하게?
이분이 64년,
네. 시기적으로 임인년에 봤을 때는, 어, 내려가는 사주는 맞아.
네,
맞지만, 그 사건을 놓고 얘기를 하면, 사건이라고 해야 돼?
네,
어떻게 해야 돼? 지금 그 상황을 놓고 보면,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 닭 밟먹고 오리발? 닭 잡아먹고 오리발? 음. 어떤 표현이 적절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사람이 했던 얘기도 생각해봐. 옛날 그 국회의원 시절에 나도 들은 얘기지만 뭐 적극적으로 그거를 그 레고랜드를 찬성을 했던 사람이잖아.
그렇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예.
네,
이거 진행해라. 아, 그 강원도 쪽에서 지불보증을 하겠다고 얘기를 해서 진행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에 와서는 그 당시에 내가 지불보증을 하겠다고 하지 않았다. 지금 말하고 있지. 또 이게 이슈가 되니까 또 말을 바꿨잖아.
다음 달인가 내년까지 아마 다,
내년 말까지는 변제를 하겠다. 그러면 이건 뭐야? 그냥 표현 딱 마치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미는 거나 똑같은 얘기지. 나는 그래요. 어떤 누가 책임을 지고 안 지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건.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누구 어떤 한 사람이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빨리 수습이 됐으면 좋겠고, 또 김진태라는 어떤 인물에 대해서 사주를 놓고 본다고 하면, 올해 내년까지도 솔직히 좋지는 않다. 어, 어. 자기가 부딪혀야 될 그 난간이 있다. 그러니까 아마 내년까지도 이거에 대한 어떤 이야기는 또 나오지 않을까.
내년에도.
예.
이런 질문을 드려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일단 이분 사주상으로 봤을 때 이분은 능력이 있는 분인가요?
네, 네, 네.
없는 분인가요?
어떤 능력을 말하는 거죠?
뭐 도지사로서의 임무를 수행해낼 수 있는 능력?
글쎄요. 저는 어떠한 사주나 이런 거에 봤을 때는 위치에 맞는 역할을 할 수 없는 사주로 나는 보여요.
음,
또 많이 버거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이건 순전히 그냥 사주만 놓고 본 거예요. 사주 풀이를 했을 때. 또 내년까지라고 내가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라도 분명히 무슨 이야기는 나온다. 그거 아니어도, 레고랜드 아니어도 뭐 하나의 또 하나의 이슈가 나오지 않을까. 그냥 두고 보면 알겠지.
그렇죠.
그때 또 다른 이슈가 나오면 또 꼭 얘기해 줘야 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요, 내년에 이제 뭐 내년까지 이분이 또 하나의 이슈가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후에는 그럼 이분의 인생은 좀 평탄해질까요?
예. 네네. 그 이유를 놓고 얘기한다 그러면 순탄하다 평탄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물론 뭐 자기가 다 내려놓고 내려놓으면 순탄해지겠지. 예. 그러나 그 전에는 순탄하지는 않다, 이렇게 말하고 싶고요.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예.
이게 서민들에게도 피해가 좀 직격탄으로 올 수 있는 이번 레고랜드 사태 관련해서 강원도지사 김진태 도지사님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께 여쭤봤는데요.
네. 네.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임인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예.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똑같이 아우성을 낸다, 똑같이 한 목소리로 얘기를 한다면 나라 자체가 좀 편안해졌으면 좋겠다. 너무나 불안한 삶들을 살고 있지 않을까. 빨리 빨리 올해가 빨리 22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